졸음했지? 졸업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집에서 저녁 요리를 하러 왔어요 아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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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케 괜찮으세요? 네 여행을 가고 싶요 여행을 가고 싶어요 여 식당에서 요이 카페. 응. 네, 예한요창의 주세요. 어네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예. 롯데 마트로 가도 될까요? <laughs> 아, 야. 응. Okay. o <laughs> 어, 아유, 아유, 레디? 오이 h i 그럼 우리는 사에 떠나 볼까? 어, đ â y 그러면 저아 아, 유콜 택시. 에기리하고나왔 i n 네 배고를 잘가렸네 응. 아이돌이 아이돌. 아이돌? Uh. <laughs> 나가면 뭐냐, 저 사람들이 uh, People uh, sign me, sign me. <laughs> 41, 택시. Oh. 응. 41? 아, 맞네. Yeah. This 응. 아, 진짜 <laughs> 마스크 다 쓰고 <laughs> 예쁘 죽겠어 다낭 노즈마트에 도착입니다. 그동안 한국인 남녀는 노즈마트보다 빈시마트나 빈컴마트를 이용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다 왔네. 가자. First time I visit here. 예. 예 예. 아인 다낭. 비슷한데 이점간가이 약간 백화점 이자 느낌도 납이다리에이자다에이자가이자 가면 이 자리에 가면 이 자리에 가 o 이 자리에 가 o 리에아이들이가는로따라가이이 펜시 용품도 많지만 책도 팔고군요 아, 책을 고러고 아, 있습니다 안들어 카드구나 카드 카드 i seen this book and my friend is reading 아하 이해가 나 보군 이야 역시 책을 고른다 s uh, the y c a n 베스트셀러. 아 해드리고 책을 보는 애기 음, I don't I don't know I, I cannot read, uh, Vietnamese. <laughs> oh s o r r y I know I know this h i man. Yeah. 호지민씨. -si. Yeah. 호호 할아버지 호호 grandfather. <coughs> 아, 호, g r a n 호. t 지민 호지민, 예, 예. 호지민. 예. 평생 배산하는 뒤낮 여기서 책을 고르고 있네요. 야 대단해. 정말 착한 애들이야. 하다니까 책을 다 고르네. 공책 고르고 책 고르고. Miss, uh, I expected uh, you to uh, buy something uh, food oh, okay. uh, or fancy, uh, fancy thing about you chose food. Mm -hmm. Yeah, I I'm surprised. You want Aha, uh -huh. uh -huh. I have. Uh, uh, I I I know. I don't nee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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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님. 웃음> 아, 니이니아이 기분 좋아라 아이 기분 좋아라 기분 <laughs> 좋아라 <laughs> 아이들이 다른 건안자르해서 신제품 매점으로 려왔습니다와 팔로는 어정이 다이지만 전체적으로 한국 월드마트와 같은 유심입니다. Cake, pizza, do, banjimio, goats. Do you want to eat ice cream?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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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I am full, cool, but uh, you can eat. Yeah. another ice cream, rope, porasol, pizza, no dabwok, tummy at

아이다 아. <laughs> 먹었어요. 벌써 다 먹었어요. 그전 다른 이야기 좀 한다고, 이걸로 이렇게 음, 해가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 촬영은 안 되는데, 다 먹어버렸어. 5층에 <목소리> 가자 했는데, 가본 데가 노래방이네. 노래방이었어, 노래방. 노래방이었어. 아, 예예, 가라오케, 가라오케, 오케이. <laughs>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려고 okay, 노력을 um, 했는데... Will I 응. e a n t r e a y s i o problem. i n o problem um. I, I want to see you, you singing. <laughs> uh, my, I, uh, I, will sing for you. <laughs> sing 아. a song for you. Yeah, 음. In the night. 얘들이 아무것도 안 살라 그래서 얘들 부모님한테 선물 드릴 거를 살라고 오늘 다시 올라왔습니다. 주로 음. 소중. 음 그럼 요걸 하자. 음. You like it? this? You like? it? 음. 응. 잘아서 기분은 좋네. 감사합니다. e u a l e t r e you tired when you buy 소소셋 200 김밥 방고스틴 요플렉 그리고 한국에서 직수입한 베로나 메로나는 아이들도 생긴들도 좋아합니다 메로나 잘 먹는다 메로나 p m 은 얘는 메로나 급 m 기만 그랩 택시 불러서 집으로 갑니다 g o o d time for you to go to a t a Thank you so much. Oh. 어. 어. 김밥 그렇지, 그래, 그렇게. 옳지, 어, 그렇게. 오케이. 김밥은 사라니까 얼른 먹으라 해서 먹는 거고, 집에 오자마자, 복사삼매견입니다. 지금처럼 잘생전하길 바랍니다. 식당엔 손님이 꺼내지 않네요. 예정이, 복사중. 이게 한, 한 입에. 응. 어어어 <laughs> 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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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어머니가 힘을 벗겨서 분단될로 생각했네요. No, no, no. 한입에 안 드시고 배우셔 드시려 합니다. 한입에 드시는가요? <laughs> 사탕수수 주스를 마시면서 작은 나가시들은 치게 빠졌습니다. 어, 예뻐 좋겠어, 애들이. 다 <laughs> 바다로 가는 길. 해도 치고 바람도 시원하고 미사하고 같이 바닷가로 왔습니다. 이 비치가 미케 비치와도 연결되고 멀리 오얀과도 연결됩니다. 물로로 안 들어가고 가에서 모래성을 지어보자고 하네. 얘가 역시 옛날에 해본 노래인데 아 노래인데 얘는 역시 어린이 나오요. 비치에는 쓰레기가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 머리도 부럽습니다. 많은 전지인들이 저 일을 시키며 여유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래 숨도 비운게 되면 편편하게 변하겠죠. 거여서 어, 손까지 씻고 끝냈습니다. 어, 이건 잘해야죠. 미사, 금, 구리가 불편하게 급해 오입니다 롯데마트에서 어, 차가운 거하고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 많이 먹어서 해가지고 배가 아파가지고 놀다가 <웃음> <웃음> 얼른 집으로 가는 거예요. 얼른. 큰 났네. 여성이 우리 형을 다 짓지도 못하고 아, 아 조금만 참아 아. 집이 가까우지자 택시 시작합니다 아이고 불장사 없이 도착했데요 책을 인는 모습이 한국의 정에 있는 책 읽는 소유상 같아서 보여주습니다 다리로 그고 앉은 모스비책 읽는 소리 같지요? 책 읽는 소녀 <웃음> <웃음> 책을 정말 좋아하는 정말 좋아하는 아이돌이에요 때나마 가서도 살하니까 책을 제일 먼저 랐네요 어머니가 테이블을 놔주네요 <웃음> 책을 읽을 <laughs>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이늘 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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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러 보러 보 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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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오케이 와, 생선도 나왔네. 요쉬 <laughs> 아. 피쉬. 너무 마음 아. 빠. <laughs> <그러고만>. 음, <마음보. 웃음> 아. 빠. 하 건강한 음식이 푸짐하게 잘해줬고 입에 잘 맞는 베트남 가지미이네요전 동생이 안전을 찍어서 나주기도 합니다. 정말 많은 친구입니다. 와, 이거 밥많이 왔다 못지다 는먹 봐봐요. 오늘은 마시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기 때문에. 어, 한캔만 먹겠습니다. 한캔만한캔만 한 캔만 먹는 걸로한캔만한캔만한캔만 뭐라도 와서 밥 먹고 있습니다. <laughs> 머리 감고 오니까 될쁘네 미사 음. 오케이? 예스 오케이. 음. 미사 배가 아파 가지고. <laughs> 어머니가 죽는다고 너무 걱정을 하시는데 우리 경동생은 괜찮다고 계속 술을 <laughs> 먹고있어 그러니까 어머니가 계속 잔소리를 하시거든 요술 그만 먹으라고 나도 어쩔 수가 없네 자니까 애들은 저렇게 웃고 애들은 웃고 웃고 애들은 웃고 음. <laughs> 예. i am your friend. <laughs> very young. 막은 i a 뭐냐? 미사가 내가 젊다 그래 가지고 영 하다 하 가지고 내가 미사랑 친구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음, i m very young. so we are friends. we are friends. 바보 <laughs> 먹더니만 도넛도 잘 먹고 있네. delicious. <laughs> 미사가 잭부르스를 너무 잘먹네 그만하라 그래도 어, 미사 안먹인다고 계속 자르네. 다 무슨 이런 애가 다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막라어자꾸 만드신다 지금. 프플이 음. 어, 얘기는 미사가 잭 부르 스잘 먹더니만 갑자기 뜸이 났네요.

모바일 폰, 스마트폰을 안 e 고안 a 는 걸로 교육을 시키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짜 u r 로 그렇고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a 예. m 이제 i l e phone. I'm not sure if y 이 u 동안 저 m 시간 i l e phone. I'm not 감사합니다. f 언제나 그렇듯 한국행 비행기 승객은 대부분 한국인들입니다.